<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집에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다룰 주제는 유선형 자세, 스트림라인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흔히 모두 잘 알고 있는 이제 스트림라인 자세, 유선형 자세는 이제 손을 모아서 몸을 일자로 만들어주고 그리고 발끝을 모아주는 자세가 유선형 자세입니다. 자, 그러면 뭐 다른 자세가 있나, 뭐 아니면은 이것보다 더 좋은 자세가 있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거는 아닙니다. 내가 손에 모아주고 몸을 일자로 만들어주고 그리고 발끝을 모아주는 자세가 유선형 자세가 맞습니다. 자, 그러면 제 스위민이 무슨 이야기를 하려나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어떤 거냐면, 이제 유선형 자세는 우리가 모두 잘 알고 있고 잘 만드는데 그 유선형 자세를 이용해서 우리가 어떻게 저항 없이 나아가고 그리고 물에 잘 뜰 수 있는지, 유선형 자세를 잘 만들면 하체가 물에 뜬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모르셨다면 한번 오늘 영상을 보고 무거운 하체를, 돌덩이 같은 하체를 이제 물 위에 잘 띄워놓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에게 혹은 알고는 있었는데 정확하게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시는, 헷갈리시는 분들에게 꼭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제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우리가 유선형 자세를 잡는 방법은 모두 잘 알고 계시죠? 자, 그럼 그 유선형 자세를 잡기 전에 우리 몸에 대해서 먼저 조금은 이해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수중에서 이제 신체는 이제 물 위에 뜨게 되어 있습니다. 왜 뜨냐면 이제 저희는 이제 지방도 있고 그리고 숨을 들이마시면 폐에 공기가 가득 차겠죠. 그러면 부력이라는 것이 존재하기 때문에 사람은 물에 뜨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사람은 물에 뜨는데 어떻게 뜨냐? 보통 힘을 빼고 있으면 수직으로 떠요. 수직으로 이렇게. 자, 근데 우리가 수영을 잘 하기 위해서는, 잘 떠 있기 위해서는 수평을 만들어 줘야겠죠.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이제 저희가 폐에 공기가 가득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는 부력을 상체가 하체보다 상대적으로 많이 받습니다. 그러면 하체는 상체보다 상대적으로 부력을 적게 받겠죠. 그렇기 때문에 부력은 이렇게 더 많이 받고 하체는 상체가 올라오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는 수직으로 가라앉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 상태가 되면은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면 이제 수영을 할 때 저항이라고 하죠. 저항. 우리가 이 상태로 나갔을 때 물의 저항을 이렇게 받으니까 앞으로 잘 안 나가요. 그죠? 그럼 수영을 할 때 우리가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되면 당연히 잘 안 나가겠죠. 근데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이제 우리 중심이 하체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이제 항력이라는 것이 발생을 합니다. 이제 항력이란 하면은 어떤 거냐면 이제 밑으로 끌어당기는 힘, 앞으로 나아가는 힘의 반대 방향으로 끌어당기는 힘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저희가 항력 때문에 끌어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수영을 할 때 약간 하체가 돌덩이처럼 무겁고 이제 내가 뭔가 뒤로 끌려가는 느낌이 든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유선형 자세를 잡기는 잡았지만 내 유선형 자세를 활용해서 몸을 띄우는 법은 아직 미숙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이 상태인 내 몸을 띄우려면, 자, 얘를 눌러주면 되겠죠. 상체를 눌러주면 돼요. 근데 물에서 어떻게 누르냐? 내가 발이 닿는 곳도 없고 손으로 짚을 곳도 없는데 어떻게 누르냐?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저희가 연습을 통해서 이 중심을 앞쪽으로 이동을 시켜 주어야 저희가 하체를 띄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저희 몸은 관절이 있기 때문에 이리저리 휠 수가 있어요. 접히고 들리고 꺾이고 이러한 작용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 몸은 통나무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방면으로 저희가 접히기 때문에 스트림라인 자세를 잘 유지를 한 상태에서 내 가슴, 양 어깨와 턱을 연결을 했을 때 양 어깨를 수평으로, 그리고 턱하고 명치를 수직으로 연결을 했을 때 이제 어깨선 그리고 연결했던 내 턱에서부터 명치까지 요 선, 요 사이를 저희가 항상 눌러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기서 머리도 같이 눌리는 게 아니고 머리는 뒤로 빠지면서 내 목이 길어진다 생각하고 턱은 투턱을 만다 생각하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어깨하고 어깨선하고 내 가슴 부위가 앞쪽으로 쭉 나가주면서 몸이 일자가 됩니다. 이 상태가 유지가 되어 있어야 우리가 물에 뜰 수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제 골반에 있어요. 골반이, 자, 우리가 이 상태 상체를 숙이게 되면 골반은 이런 식으로 뒤로 빠져요. 근데 이제 간혹 내 가슴을 누르려고 그러면 접영 발차기 하는 것처럼 골반이 뒤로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똑같이 하체는 밑에 있기 때문에 저희가 똑같이 이렇게 가라앉습니다. 그러면 이 골반이 뒤로 빠지는 게 아니고 약간 앞쪽으로 빠져 있고, 이 상태에서 내 상체가 버틴 상태로 눌려줘야 저희가 수평뜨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물에서는 조금 더 과하게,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 상태가 돼야 하체가 떠 있고 그리고 상체가 눌려 있을 수 있는 자세, 중심이 만들어져야 물에서는 저희가 수평이 만들어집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수평뜨기를 할 수 있는 이해, 간단한 이해였고요. 이것보다 더 많은 이제 과학적인 내용들이 있지만 거기까지 알면은 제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 정도로 간단하게 짚어가고, 그러면 저희가 이제 제가 수영 영상을 하나를 찍었어요. 몇 개를 찍었는데 그거를 보면서 조금 더 이해를 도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이 이동하는 모습을 조금 더 적나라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데크 위에 다리를 올리고 유선형 자세를 잡고 있네요. 자, 이 상태에서 양 어깨와 명치에서 턱선을 이은 T자 부분을 저희가 물속으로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누른 상태를 유지를 한 상태로 저희가 수영을 해줘야 이제 수중에서는 저희가 수평 뜨기가 된다는 사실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자, 힘을 풀면 다시 물 위로 붕 떠오르고 다시 유선형 자세를 잡아놓은 상태에서 가슴, 흉곽 부분을 쭉 눌러주시면 몸이 조금씩 조금씩 물 밑으로 가라앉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상체가 가라앉아야 저희 하체가 물 위에 떠 있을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영상은 다리 들림에 관한 내용입니다. 저희가 이제 하체를 띄워 놓으려면은 이제 가슴 부분을, 흉곽 부분을 눌러주고 이제 턱은 당겨 놓은 상태가 유지가 된 상태에서 다리는 위쪽으로 들림 역할을 하고 발끝은 뒤쪽으로 쭉 뻗는 역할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저희가 스트림라인이 잡혀져 있는 상태에서 저희가 물에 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리를 들었다 내려놨다 하면서 연습을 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최대한 떠 있는 자세를 유지를 오래 하려고 노력하셔야 되고, 이제 가라앉으면 한 발을 댔다가 다시 들었다가 이런 식으로 반복 연습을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다음은 스트림라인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앞으로 나아가는 연습 방법입니다. 자, 이 연습 방법은 자유수영이나 혹은 수영을 하기 전에 적어도 한 3바퀴에서 4바퀴 정도는 연습을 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연습 아주 좋아요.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